여수와 19장 1절, 심오온 자선의 기업. 둘째로 심오온 곧 심오온 자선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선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부돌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복과 하살수아와 벳르바욕과사루헨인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님몬과 에델과 아산이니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그 마을 또 네개부의 라마곶 발랏부엘까지 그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무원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무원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몬 자손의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기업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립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배셋을 만나 영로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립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길르슬롯 다보르의 경계에 이르고. 다블라스로 나아가서 야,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메를 지나 에가시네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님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가닷과 나할락과 시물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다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음... 이사갈 자손의 기업 넷째로 이사갈 곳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루엘과 구슬롯과 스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스온과 에베스와 네멧과 엔가님과 에나닷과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불과 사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기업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헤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벨리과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 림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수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일 골짜기를 만나 벳에멧과 느이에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흑과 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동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고한 성읍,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에 가 끝이 되며 또, 음마와 아멕과 르빈이 모두 스물둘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의 기업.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네겹과 얌루엘을 지나 라꿈까지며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수노 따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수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견고한성읍들은시틴과 세르와 함막과 라갓과 겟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미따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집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단 자손의 기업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세메스와 살 랍빈과 야알론과 이둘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글론과 엘들게와 갑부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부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론과 락곤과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다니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집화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딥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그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집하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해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